안녕하십니까? 영에이치 뉴스 허주아입니다. 봉담의 역사가 깊고 신도가 많은 대형 교회인 와우리 교회가 지역 어린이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와 해피랜드라는 이름의 행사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역 어린이들에게 즐거움과 희망을 선사하고자 하는 와우리 교회의 진심 어린 마음이 돋보였습니다. 와 해피랜드라는 이름처럼 행사장은 아이들의 감탄사와 웃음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와우리 교회는 단순한 종교적 행사를 넘어 지역 사회와 함께 호흡하며 아이들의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주는 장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는 어린이들이 다양한 체험과 놀이를 통해 창의력을 키우고 새로운 친구들을 사귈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다섯 살 아이의 눈이 별처럼 반짝이며 회전그네를 바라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알록달록한 색깔의 회전그네는 아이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놀이기구 중 하나였습니다. 작년보다 더 화려해진 놀이기구들 사이로 어린이 열차가 칙칙폭폭 소리를 내며 지나갈 때마다 아이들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손을 흔들었습니다. 올해 새롭게 등장한 사격장은 어린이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초등학생들이 친구들과 함께 사격장으로 달려가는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작은 총으로 과녁을 맞추는 게임이었는데 정확히 맞추면 예쁜 풍선 인형을 상품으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옆에는 과녁 맞추기 코너도 있어 아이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행사장 한편에 마련된 먹거리 부스에서는 달콤한 향기가 퍼져나왔습니다. 콜팝을 기다리는 아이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는 모습이 마치 작은 축제를 연상케 했습니다. 달콤한 콜팝부터 매콤한 떡볶이까지 아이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다양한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뻥튀기 기계 앞에서는 펑 소리와 함께 뻥튀기가 튀어나올 때마다 아이들의 환호성이 터져나왔습니다. 행사를 자주 방문한다는 부모님들의 평가에 따르면 와우리 교회와 해피랜드는 해를 거듭할수록 더욱 풍성해지고 있었습니다. 단순한 일회성 행사가 아닌 매년 지역 어린이들을 위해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하려는 교회의 정성이 엿보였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교인들의 헌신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얼굴에 땀방울이 맺혀도 끊임없이 웃음을 잃지 않고 아이들을 섬기는 모습은 보는 이들의 마음까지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열차를 운전하는 청년부 봉사자부터 먹거리 부스에서 떡볶이를 나눠주시는 권사님까지 모두가 한마음으로 아이들의 행복을 위해 봉사하고 있었습니다. 행사장을 나서는 아이들의 손에는 풍선과 사탕, 그리고 작은 선물이 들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값진 것은 아이들의 얼굴에 가득한 행복한 미소였습니다. 와우리 교회와 해피랜드는 단순한 놀이 행사를 넘어 아이들의 마음속에 잊지 못할 추억과 따뜻한 사랑을 심어주고 있었습니다. 와우리 교회의 이러한 노력은 지역 사회의 화합과 소통에도 큰 기여를 했습니다.
종교의 벽을 넘어 모든 어린이들을 환영하는 열린 마음으로 행사를 진행하였고, 이처럼 지역 사회를 위한 와우리 교회의 헌신적인 봉사와 나눔의 정신은 참된 종교적 가치를 실천하는 모범적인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기독교는 오랜 역사와 함께 사회적 영향력을 행사해왔습니다. 해방 이후 한국의 급속한 산업화와 더불어 기독교 역시 빠르게 성장했으며 많은 대형 교회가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간 기독교는 전례 없는 신뢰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한국기독교사회문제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한국인의 기독교 신뢰도는 불교, 천주교에 이어 삼 위에 그쳤으며 전체 응답자의 십팔 점 구 퍼센트만이 기독교를 신뢰한다고 답했습니다. 이는 여러 사회적 사건과 일부 기독교인들의 행태가 초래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가장 큰 논란이 되는 것 중 하나는 일부 목회자들의 정치적 발언과 활동입니다. 특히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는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확산 시기에 방역 지침을 무시한 대규모 집회를 주도하며 사회적 혼란을 가중시켰습니다. 당시 팔 일오 광화문 집회는 대규모 코로나십구 감염으로 이어져 국가적 방역 위기를 초래했고 이로 인해 많은 시민들이 분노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도 일부 유명 목회자들이 특정 후보를 지지하는 발언을 공개적으로 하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명성교회, 순복음교회 등 대형 교회 지도자들은 정치적 발언을 통해 신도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했으며 이는 교회와 정치의 분리라는 원칙을 무너뜨리는 행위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정치 개입은 교회 내부에서도 갈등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정치적 성향이 다른 신도들 간의 불화가 발생하고 심지어 교회를 떠나는 신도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한국갤럽의 이천이십일 년 조사에 따르면 개신교 신자 수는 이천십사 년 이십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일 년 십칠 퍼센트로 감소했으며 특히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의 이탈이 두드러졌습니다. 대형교회의 물질주의적 행태 역시 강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약 천이백억 원, 명성교회는 약 팔백억 원의 연간 헌금을 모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모인 헌금의 사용 내역이 투명하지 않다는 지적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일부 대형 교회들이 보여주는 사업체와 같은 행태입니다. 교회 건물을 증축하거나 고급화하는 데 막대한 비용을 투자하면서도 지역사회 봉사나 사회적 약자를 위한 지출은 상대적으로 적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한 시민단체의 조사에 따르면 상위 열 개 대형 교회의 사회복지 지출 비율은 평균 헌금의 오 퍼센트 미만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명성교회의 세습 논란처럼 목회자 직위를 마치 사유재산처럼 자녀에게 물려주는 현상도 사회적 지탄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교단 내부에서도 큰 갈등이 있었으며 결국 교단이 분열되는 사태까지 발생했습니다. 와우리 교회와 같이 지역사회를 위해 헌신하는 교회들이 있는 반면 일부 교회에서는 권력 다툼으로 인한 내부 갈등이 공개적으로 드러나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서울의 한 중형교회에서는 담임 목사 해임을 둘러싼 갈등이 물리적 충돌로 이어져 경찰이 출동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교회 재산권을 두고 벌어지는 법적 분쟁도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으며 이는 종교기관이라는 교회의 본질을 훼손하는 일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한국교회총연합회의 조사에 따르면 전국 교회의 약 십오 퍼센트가 내부 갈등을 경험했으며 그중 사십 퍼센트는 재정 문제와 목회자의 리더십 문제가 원인이었습니다. 이러한 갈등은 단순한 내부 문제를 넘어 사회적 신뢰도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교회는 아무 죄가 없습니다. 죄는 사람한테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기독교의 본질과 신앙인의 행동 사이의 괴리를 정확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많은 비판자들은 교회 자체가 아닌 교회를 운영하는 사람들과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린 신도들의 행태를 문제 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독교윤리 실천운동의 조사에 따르면 일반 국민들은 한국 교회가 가장 시급히 개선해야 할 문제로 교회 지도자들의 삶과 말의 불일치 이십팔 점 칠 퍼센트와 교회 내부의 비민주적 의사결정과 회계 불투명성 이십삼 점 사 퍼센트를 꼽았습니다. 이는 기독교 신앙의 핵심 가치인 정직, 겸손, 나눔, 섬김이 실제 교회 운영과 신도들의 삶에서 실천되지 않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다행히도 이러한 문제점을 인식하고 개선하려는 노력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독교윤리 실천운동, 바른교회 아카데미 등 여러 기독교 단체들은 교회 개혁과 투명한 운영을 위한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젊은 목회자들이 본질에 충실한 신앙생활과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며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일부 대형 교회들이 자발적으로 재정 투명성을 높이고 사회공헌 활동을 확대하는 모습입니다. 분당 우리교회, 온누리교회 등은 연간 예산과 결산 내역을 상세히 공개하고 교회 운영에 있어 민주적 의사결정 과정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위기 상황에서 교회 건물을 지역사회에 개방하거나 취약계층을 위한 지원 활동을 확대한 교회들도 있습니다. 교인들한테 실망해서 기독교를 떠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 말은 현재 한국 기독교가 직면한 가장 큰 위기를 정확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국갤럽의 조사에 따르면 과거 개신교 신자였다가 종교를 버린 이들 중 삼십사 점 이 퍼센트가 교인들의 언행 불일치를, 이십팔 점 오 퍼센트가 목회자에 대한 실망을 이유로 꼽았습니다. 이제 한국 기독교는 신앙의 본질로 돌아가야 할 시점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준 사랑, 섬김, 나눔, 겸손의 가치를 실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와우리 교회와 해피랜드와 같은 지역사회 봉사활동은 그 좋은 예가 될 수 있습니다. 정치적 발언이나 물질적 성취보다는 이웃을 섬기고 사회적 약자들을 돌보는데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또한 교회 운영의 투명성과 민주성을 높이고 목회자들이 권위주의적 리더십에서 벗어나 섬기는 리더십을 실천해야 합니다. 교회는 건물이나 조직이 아닌 신앙인들의 공동체라는 본질적 의미를 회복해야 합니다. 결국 본인은 아니라고 생각하겠지만 당신 때문에 실망해서 교인들이 떠나가는 걸 알기 바랍니다. 라는 말은 모든 기독교인들에게 던지는 중요한 화두입니다. 신앙인으로서 자신의 언행이 다른 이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항상 인식하고 자신의 삶을 통해 진정한 신앙의 가치를 보여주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입니다. 교회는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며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봉담의 와우리 교회와 같은 공동체는 기독교의 본질적 가치를 실천하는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한 와 해피랜드에서 보여준 것처럼 교회가 지역사회와 함께 호흡하고 이웃을 사랑으로 섬길 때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비록 한국 기독교가 여러 도전과 위기에 직면해 있지만 와우리 교회와 같이 묵묵히 본연의 사명을 실천하는 수많은 교회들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화려한 조명을 받지 않더라도 어려운 이웃을 돕고 세상에 희망과 사랑을 전하는 작은 교회들이 있기에 기독교의 미래는 여전히 밝습니다. 진정한 교회의 모습은 화려한 건물이나 많은 신도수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라 사랑을 실천하는 데 있음을 기억한다면 한국 교회는 다시 한번 사회의 신뢰를 회복하고 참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와우리 교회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하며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들이 더욱 많아지기를 진심으로 기대해봅니다. 이상 화성시를 사랑하는 영에이치뉴스 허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